다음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. 네. 뭐 어떻게 잘라도 상관은 없는데 선생님은 요렇게 잘라 볼게요. 어떻게 잘라 볼까요? 요렇게 잘라 볼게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길이가 필요하죠. 그죠? 그래서 여기가 지금 십사 센티미터고 여기가 구 센티미터니까 여기는 십사 빼기 구 에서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. 그죠? 이제 일 번 도형 넓이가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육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여기가 십사 빼기 구, 그죠? 오 센티미터. 그럼 요 넓이는 단위 넓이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짜리 단위 넓이 일 제곱센티미터짜리가 몇 개 들어가냐? 가로로 여섯 개, 세로로 열세 줄이 들어갑니다. 그죠? 네. 그래서 일 번 넓이는 가로로 여섯 개, 세로로 열세 줄. 그래서 이제 칠십팔 제곱센티미터. 그죠? 또 이 번. 이 번은 가로로 십 센티미터, 세로로 십사 센티미터니까 단위 넓이가 가로로 열 개, 그런 애들이 열네 줄. 그래서 이 번 넓이는 가로로 열 개, 세로로 열네 줄 해서 백사십 제곱센티미터가 되죠. 그럼 여기다가 이제 식으로 정리를 해볼게요. 도형의 넓이는 일 번 넓이 가로로 여섯 개, 세로로 팔 더하기 십사 빼기 구, 요렇게. 그쵸? 다음에 더하기 이 번 넓이는 가로로 열 개, 세로로 열네 줄, 요렇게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육 곱하기 팔 더하기 오 더하기 백사십 하면 육 곱하기 십삼 더하기 백사십, 칠십팔 더하기 백사십, 그래서 이백십팔.